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미분법 칠 강이죠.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공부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지난 시간에 미분법의 공식을 우리가 배웠죠. 자, 이를 이용해서 y equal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삼승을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한다, 도함수 구한다 같은 말이죠. 그럼 우리가 고일 때 배운 곱셈 공식을 머릿속에 떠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노파심에 한번 이렇게 적고 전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 공식, 곱셈 공식. 자, 그러면 요걸 삼승하면 팔 엑스 삼승이 되겠고요. 세 배 요거 제곱하고 요거를 곱하면 여러분 십이 엑스 제곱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세 배 요거 곱하기 요거의 제곱. 그러면 육 엑스가 되고요. 일의 삼승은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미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미분하면 이십사 엑스 제곱이 되고요. 요것도 이십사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육 되겠고, 상수 미분하면 제로니까 쓰지 않으면 되겠죠. 그리고 육이 공통인수라 앞으로 끌어내면 사 엑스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일 이렇게 돼서, 자, 다시 육 배에 요게 완전 제곱이 되죠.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그래서 미분이 종결되는 것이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게 y equal 만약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일 이것의 삼승을 미분하라. 그러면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되겠죠. 그래서 말이죠. 우리가 여기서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잠깐 공부해 두면 능률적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합성함수의 미분법은 자연계 수학에서 자세히 설명하겠고, 여기서는 간략하게만 활용하는 방법 잠깐 소개해서 시간을 절약하는 연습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y equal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삼승에 요게 복잡하니까 u로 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로 치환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일, u를 이 엑스 플러스 일로 치환하면 요게 y equal u 삼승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y를 u에 관해 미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y를 u에 관해 미분하면 삼 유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u를 x에 관해 미분해 보세요. 그러면 이가 되겠죠. 자, y를 x에 관해 미분하라 그런 거기 때문에 dy dx는 dy du에 du dx를 곱하면서 자, 생성되게 되죠. dy du 뭐죠? 삼 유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 du dx 이란 말이죠. 그래서 육 유 제곱이고요. 아까 u는 뭐로 치환했죠? 이 엑스 플러스 일로 치환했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완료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결과 같지 않습니까? 합성함수의 미분법 자세히 공부하는 건 자연계 수학에서 하면 되고, 여기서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y를 x에 관해 미분하라 그러면 dy du에다 du dx를 곱하면서 완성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시간을 단축하면 된다. 이렇게 공부해 두시면 되는 거죠. 이 밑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걸 u로 치환하면 요게 dy du가 되고요. 요게 du dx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문이과 공통에서는 합성함수의 미분법 이렇게 머리에 담아두시고 요 두 개를 공식화해서 자, 기억해 두셨다. 계산할 때 활용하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깊은 공부는 어디에서 한다? 자연계 수학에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를 이용해서 미분법에 관련된 합성함수 미분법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문제 만나보시죠. y equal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삼승의 도함수를 구하라. 미분하라 같은 말인데, 자, 이 식을 세 번 곱해야 돼요. 그죠? 자, 이것을 세 번 곱한 거, 이걸 전개해야 돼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미분해야 되는데, 자, 커다란 벽에 부닥치게 되죠. 어떤 벽? 시간의 벽. 그러나 합성함수 미분법을 배운 학생은 한 번에 이거를 끝내게 되죠. 자, 요걸 u로 치환하는 거예요. 복잡하니까. 그러면 dy du, du dx를 통해서 완성할 수가 있는 것이죠. 끝내겠습니다. y prime은 dy du죠. 자, 삼이 앞에 나가고, 자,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 dy du에 du dx. 자, 요거 미분한 거 곱하면 되겠죠. 사 엑스 마이너스 삼. 한 번에 끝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합성함수 미분법을 배우면 쓰면서 바로 미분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 굉장한 걸 오늘 또 배운 거죠. dy dx는 dy du에 du dx를 곱하면서 얻어낸다. 자, 한 번 더 써볼까요? y equal 같은 말이죠. fx, 요것의 n승에, 자, 도함수를 구하라 그러면 n번 곱해서 전개할 필요가 없어요. 한 번에 끝낸다는 거죠. n, f, x, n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자, f prime x 이렇게 해서 끝낸다는 얘기죠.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배우고 나면 이렇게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미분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다. 이번 시간에 또 상당히 재밌고 그 다음에 유익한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로 건너가겠습니다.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 등식을 만족한다. 자, 이를 이용해서 p prime 제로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 식에서 뭐 보이는 거 없나요? 조금 전에 우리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배우면서 시간을 단축하는 연습을 했어요. y를 x에 관해 직접 미분하기가 부담스럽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는 복잡한 식을 u로 치환해서 dy du에 du dx를 곱하면서 y를 x에 관해 미분했죠. 자, 이런 공부를 마친 학생은 이 문제 아주 쉽습니다. 지금 보니까 공통적으로 이렇게 p 플러스 x가 보이네요. 그래서 아, 치환을 해야 되겠구나, 복잡하니까. 그래서 px 플러스 x를 자, 어떤 문자든 좋아요. t로 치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단순화되죠. pt, 자, 이것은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미분법 배웠기 때문에 너무 쉽죠. p prime t 구하라. 아주 쉽습니다. 이티 마이너스 일. 그쵸? 자, 영에서의 미분계수 항등식이니까 자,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p prime 제로는 마이너스 일이다 하고 아주 가볍게 해결해 낼 수 있는 것이죠. 합성함수의 미분법 하나, 치환하는 걸 배우고 나니까 수학에서 치환은 상당히 중요한데 식이 단조롭게 변하면서 시간을 미분법에서도 이렇게 절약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하는 그런 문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배운 합성함수 미분 정리하고 칠 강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자연계 수학에서 깊게 다룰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공부했습니다. 그죠? 자, 복잡한 식을 u로 치환해서 dy, du, 그죠? du, dx 이렇게 계산해서 y를 x에 관해 미분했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지수 함수도 말이죠. fx 이것의 n승이죠. 요것도 이렇게 익혀두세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엔에프엑스 엔 마이너스 일승에서 이걸 미분을 하고 그 다음에 속의 걸 미분한 걸 곱해서 자, 완결을 해주면 미분을 아주 쉽게 완성할 수 있다 하는 내용을 배운 겁니다. 대단한 내용을 배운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인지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팔 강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